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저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청합니다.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군대입니다. 간청하오니 주님, 제발 지하로 물러가게 하지 말아주소서. 우리를 저 돼지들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소서.
이봐! 돌아와! 돌아와! 거기서! 거기서! 여기서 물러가라! 이 요술쟁이야! 물러가라! 여기서 물러가라! 물러가라! 여기서 물러가라!
당신이 어디를 가시든 따르겠습니다. 부디 저를 받아주십시오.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너에게 해주신 일을 전해라.
안녕하세요. 물된 동산의 가정을 꿈꾸는 김희중 목사입니다. 가정예배를 돕는 성경이야기 두 번째, 오늘은 거라사 광인의 스토리입니다. 오늘 사건은 예수님이 행하신 많은 기적 가운데 별로 성공적이지 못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또 많은 질문들이 만들어지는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거라사 지방으로 가기 위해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고 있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갑자기 큰 광풍과 파도가 일어나서 배가 뒤집히려 하고 물이 배에 들어와서 배가 거의 잠길 지경이었다고 기록합니다. 어떻게 바다가 아닌 호수에 큰 풍랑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갈릴리 호수는 직경 14km에 아래 위로는 20km가 넘는 수평선이 보이는 큰 호수입니다. 해발 1000m의 고원지대와 산들로 둘러싸여 있고 호수 북쪽에는 2800m가 넘는 헐몬산이 있습니다. 밤중에 이곳에서 불어온 차가운 산바람이 호수의 따뜻한 기류와 만나서 강한 풍랑과 파도를 종종 일으키고는 합니다. 배를 타고 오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원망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날 예수님은 하루 종일 무리들에게 둘러싸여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저녁이 되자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시려고 배를 타고 출발했는데 온종일 사역하시느라 너무 피곤하셨던 예수님은 배 한켠에서 베개를 베시고 깊은 잠에 빠지셨습니다. 아니 예수님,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이러고 계십니까? 이 상황에서 잠이 오십니까? 베개까지 베시고 여기가 침실인 줄 아세요? 우리는 지금 죽을 똥 살 똥이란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일어나사 바람아 풍랑아 조용하고 잠잠하라 명하시자 즉시 광풍이 잠잠해졌습니다. 힘겹게 호수를 건너 도착한 거라사 해변에서 제자들이 맞닥뜨린 상황은 어떠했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 지르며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겉모습이 어떠했을지 상상해 보십시오. 누가복음 병행 본문에는 이 사람이 옷을 입지 않고 벌거벗은 상태였다고 말합니다. 또 돌로 자기 몸을 막 상하게 해서 몸은 상처투성이이고 얼굴은 수년 동안 자르지 않은 머리와 수염으로 뒤덮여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쇠고랑과 쇠사슬로도 이 사람을 제어할 수 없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사람을 사로잡고 있었던 귀신의 이름은 군대였습니다. 이 군대는 헬라어로 레기온인데 이것은 로마의 군사용어로서 6,000명 정도로 구성된 한 개 군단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는 한두 마리가 아닌 수많은 귀신들이 이 사람 안에 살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군대 귀신을 그 사람에게서 나오도록 명하셨을 때에 그 귀신들의 요구는 무엇이었습니까? 자기들을 돼지떼에 들어가도록 허락해달라고 합니다. 왜 예수님은 그것을 허락하셨을까요? 수많은 귀신들이 한 사람에게서 나와서 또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것보다는 차라리 돼지떼에 붙어 있는 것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허락이 떨어지자 어떤 일이 눈앞에 펼쳐졌나요? 2,000마리의 돼지떼가 거대한 먼지 속에 괴성을 지르면서 산비탈을 막 내리달아 호수로 뛰어들었습니다. 물보라를 일으키며 호수에 빠진 돼지들은 허우적거리면서 아비규환 속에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돼지떼를 지키던 하인들이 마을로 달려가 이 상황을 보고한 후 이를 확인하러 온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사람들은 예수님께는 관심이 없고 2,000마리의 돼지떼가 몰사한 것만 바라보았습니다. 자신들의 재산에 또 다른 피해가 생길 것을 두려워해서 예수님에게 이 지역을 떠나달라고 합니다. 그 순간 아마도 사단과 그 졸개 귀신들은 음흉하게 웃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기들의 작전대로 예수님을 멋지게 속여먹고 계략이 성공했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그 지역에서 아무 사역도 하실 수가 없었으며 마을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시고 그 해변에서 바로 배를 타고 떠나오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다시 배에 오르신 때는 몇 시쯤 되었을까요? 그때 제자들은 어떤 몸 상태였을까요? 그들은 배를 타고 돌아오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저녁 무렵에 배를 타고 출발했으니까 밤이 깊어서야 거라사에 도착했을 것입니다. 다시 거라사를 떠날 때는 아마 자정이 넘지 않았을까요? 그곳은 피곤한 몸을 이끌고 풍랑에 죽을 고비를 넘겨가며 도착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설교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하시고 마을에는 들어가 보지도 못하시고 쫓겨난 것입니다. 한밤중에 거라사에서 돌아오며 제자들은 아마 입이 잔뜩 나왔을 것입니다.
늘 새벽에 일어나셨던 예수님은 온종일 사역하시느라 너무 피곤하셨기에 거라사로 오는 배에서 깊이 잠드셨던 것입니다. 예수님만 피곤하셨을까요? 제자들도 예수님 못지않게 피곤했겠죠. 몸은 피곤하고 배는 고프고 마음은 허탈하고 화나고. 예수님의 이번 사역은 완전히 실패한 듯 보여집니다. 정말 예수님이 실패하셨을까요? 군대 귀신에게서 자유케 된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가기를 청하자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에게 하신 말씀은 전에 치유받았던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과 어떻게 다른가요? 예수님은 늘 병자를 치유하신 후에는 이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말라, 쉿 하고 입단속을 시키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 못 박히실 정확한 때를 기다리셨고 그 전에는 불필요한 소동이 일어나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게 해달라고 간청하는 그에게 예수님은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일일이 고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았을까요? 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어떤 결과가 그 지역에 나타났을까요? 이전까지 거라사 지방에 사는 사람 중에 이 사람을 모르는 이는 없었을 것입니다. 쇠사슬도 끊어버리고 늘 벌거벗은 채로 소리지르며 온 지경을 헤매고 다녔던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의 역사를 그 지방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하였습니다. 2,000마리 돼지의 현 시세는 대략 20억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그 지역에서 몇 주 동안 가장 큰 뉴스거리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주 짧은 시간 동안 그곳에 머무셨음에도 그 지역에서 오래도록 기억될 큰 사건을 만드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5장 20절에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삶에 행하신 일들을 자기가 살고 있던 거라사 마을에만 전한 것이 아닙니다. 거라사를 포함하는 데가볼리 지역 전체에 전파하였습니다. 데가볼리의 면적은 갈릴리 지역보다 훨씬 넓고 유대 전체와 맞먹는 넓은 지역입니다. 이방 지역 사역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으실 수 없었던 예수님은 거라사 지역에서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효과적인 사역을 행하신 것입니다. 실패인 것처럼 보이는 예수님의 이 기적은 사단의 계략을 역이용한 너무나 지혜롭고 완벽한 전략이었습니다.
우리는 실수하고 실패하지만 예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앞에는 쓰레기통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 속에 일어난 모든 어둠과 슬픔과 절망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와 통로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십자가는 세상의 눈으로 보기에는 가장 큰 실패이자 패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빼앗긴 모든 영혼들을 건져내시는 가장 탁월한 승리의 방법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데가볼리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 한 사람을 택하신 것은 그 사람보다 더 큰 고통과 어둠 속에 갇혀있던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깊은 어둠 속에 거하던 한 사람을 생명의 빛으로 이끌어내사 그의 남은 인생을 통하여 그 온 지경을 밝히는 찬란한 빛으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그 빛 되신 예수님을 초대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빛으로 살아가십시오.